음, 너무 참 좋은 게, 풍성하고 좋은 계절입니다. 한가위가 내일인데 에, 내일로 다가왔습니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추석 명절에 이렇게 함께 명절을 앞두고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되시기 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늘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상담센터를 찾는 이들 대부분, 그게 초등학생이든 청소년이든 어른이든 부모님과 행복한 기억 결핍이 그 원인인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부모님과의 좋은 추억, 부모님과의 아름다운 경험은 인생을 사는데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몸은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을 살고 있지만 내가 지금 하는 대부분의 행동들, 대인관계 방식, 세상을 보는 눈, 인생을 보는 눈, 문제와 갈등에 대처하는 방식, 이런 것은 모두 어린 시절에 양육받은 그런 경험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부모님에 대해 좋은 경험이 부부관계 또 자녀와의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심리학자들의 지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아마 수년 또는 수십 년씩 신앙생활을 해오신 분들인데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어떤 하나님을 믿으셨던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대학원 학교, 대학원이나 대학 학교 강의를 할 때, 상담 강의를 할 때 늘 숙제를 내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백 가지를 써오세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는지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런 얘기를 했던, 했었는데 기억나실까요? 이름을 대면 알만한 우리나라 유명한 목사님이 미션스쿨 대학에서 강의를 할 때 이야기예요. 기독교 대학이라서 교양 필수 과목 중에서 기독교 이해라는 기독교에 대한 강의를 한 학기 들어야 하는데요. 필수 과목이라서 안 들을 수는 없고 억지로 끌려와서 앉아, 학생들이 앉아 있으니 공부하는 게 영 시원찮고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허구이고 하나님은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레포트를 잘 써오면 한 학기 동안에 강의 안 들어와도 되고 에이 플러스 점수를 주겠다. 우리나라 꽤 괜찮은 대학이거든요. 그런 대학인데 수년 동안 그 숙제를 해온 학생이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증명이 아니라 만남과 교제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과학으로 증명될 수 있는 대상이 아니고요, 믿음으로 고백해야 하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신의 존재, 하나님의 계시다는 증거를 구하는 사람들이 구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보여달라고 요구하는 사람들에게 자신을 억지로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듯이 풀어서 답이 나오는 우리와의 지식을, 우리와 지식을 나누는 관계가 아니고요, 사랑으로 교제하기를 원하는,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정의를 가지신 인격체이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이야기하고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서로 교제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게 기독교가 말하는 믿음인데요. 여러분, 믿음은 눈으로 보이는 증거를 넘어선 생을 견, 건, 전생을 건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증거를 넘어선 결단이에요. 역사 이래 예수님 때문에 목숨을 내놓은 사람들이 많았죠. 복음 때문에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은 사람들 많았습니다. 근데 그들도 우리와 다르지 않았어요. 그들도 하나님을, 예수님을 우리가 얼굴을 대하여 보는 것처럼 직접 대면하지 못했고요. 그런데 예수님을, 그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어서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세요. 참 좋으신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십니다. 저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이 저와 함께 계십니다. 옆에 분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참 좋으신 하나님이 집사님, 권사님과 함께 계십니다. 아시죠? 물어보세요. 하나님이 권사님과 함께 계십니다. 아시죠? 여러분, 좋으신 하나님에 대한 경험 많이 하시기 바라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때문에 할 말이 많아지기 바랍니다. 해마다 연초가 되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올 한 해는 하나님 때문에 할 말이 많아지는 한 해가 됩시다 라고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이 이제 다 지나 시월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올 한 해 하나님 때문에 하실 말씀이 할 말이 많으신지요. 이것은 내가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라는 고백이고 하나님과 살아있는 교제 속에서만 가능한 경험이에요. 이런 하나님의 경험은 우리를 울게 하고 웃게 하고 다시 일어서게 하고 노래하고 춤추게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왜 우리를 홍해 앞에 두셨는지, 우리에게 어떤 삶을 요구하시는지 함께 생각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로 기적적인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앞두고 바닷가에 장막을 쳤어요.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 우리는 이제 자유다. 얼마나 감격하고 또 감격하고 감사하고 환호했을까요? 그러나 기쁨도 잠시 저 멀리서 쿵쿵거리는 소리와 함께 먼지 구름이 일어나는 것이 보입니다. 지금 바로왕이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추격해, 추격해 오고 있어요. 아픈 바다 뒤에는 무장한 군사. 이스라엘은 또 꼼짝없이 도가니 든 쥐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십사 장 일, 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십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쳤는데 십사 장 이 절에 하나님이 장막 위치를 바꾸라고 명령하셔요. 여기서 돌이켜라는 말은 뒤로 돌다 옆으로 돌다라는 뜻인데 이것은 자연스러운 회유가 아니라 급작스러운 방향을, 방향 전환을 가리킨다고 해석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숙곳에서 에담까지 곧장 가던 길을 돌이켜서 다른 방향으로 행군하게 하셨고 장막을 치게 하셨어요. 한시라도 빨리 애굽 땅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것이, 멀리 벗어나는 것이 좋을 텐데 언뜻 이치에 맞지 않는 주문을 하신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염려하던 상황이 벌어졌어요. 바로가 마음을 바꿔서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바꾸게 하셔서 애굽의 모든 병기들을 동원하여서 이스라엘을 뒤쫓아 나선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갑자기 진로를 바꾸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다른 홍해길로 인도하신 이유를 성서학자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 비추어 봐도 첫째 이유는 에담 근방에 있는 애굽 국경 수비대와 충돌을 피하기 위한 것이고, 둘째 이유는 막다른 지역에 이른, 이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바로 왕으로 하여금 어우 이제 잡았, 잡을 수 있겠구나, 도가니에 든 쥐구나 라고 그들을 추격하도록 유인하기 위한 것이고, 셋째 이유는 홍해가 갈라지는 대이적 사건을 경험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믿음을, 바로에게는 심판을, 주변 열방 국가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그들이 알리라, 주변의 모든 열방들이 알리라 하셨던 거예요.
<clears throat> 막다른 골목에 놓여 목숨이 위협하는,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 이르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 절 말씀에 보면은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모세에게 화살을 돌려 정신없이 쏘아댑니다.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을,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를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 있어 당신에게 이른 말이 바로 이거 아니냐. 말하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였던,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여러분, 노예 생활이 진짜 죽는 것보다 나았을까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 불만이 여러분 당연할까요? 상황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그렇지 않아요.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초토화시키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하나님이 며칠 만에 다시 애굽으로 끌려가게 하실 리가 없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 대신 이미 홍해 끝단, 끝단을 지난 시, 시점에서 방향을 다시 돌이켜 홍해 앞으로 자신들을 모아, 몰아들이, 몰아세우신, 다시 돌려세우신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 그것을 묵상하고 잠잠히 벌어질 일을 주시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흔들리는 배 안에서 움직이면 안 돼요. 자기 자리를 가만히 지키고 있어야 합니다. 흔들리는 배 안에서 우왕좌왕하면 위험해요. 배가 뒤집힙니다. 믿음은 외줄을 타는 곡예사 같다라고 누가 이야기했어요. 외줄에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곡예사는 부채 하나를 들고 균형을 잡으면서 온 신경을 집중하죠. 우리에게도 신앙의 균형 잡기가 필요하고요. 외줄 위 곡예사와 같은 그런 신앙의 긴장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손에는 뭐가 들려 있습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의 말은요, 상처를 입히고요. 믿음이 없는 사람의 말은 죄를 짓게 만듭니다. 십이, 열두 명의 정탐꾼 이야기를 잘 아시죠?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부정적인 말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일이면 도착할 가나안 땅을 사십 년에 걸려서 가게 했어요. 오늘 앞뒤가 절망인 홍해 앞, 가만히 있으라고 합니다. 이때 입을 열면 원망과 불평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어려움 가운데 벼랑 끝에서 그때 입을 열면 쓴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불평, 원망, 부정적인 것은 전염성이 매우 강해요. 한 사람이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 그것이 일파만파가 되어서 전체 분위기를 만들어가죠. 겨우 열 명의 이야기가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로 몰고 갔습니다. 가끔씩 개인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국가나 혼란스럽고 흔들릴 때가 있어요. 뭔가 의도한 대로 생각한 대로 일이 잘 안 될 때도 있고요. 좋은 의도로 시작했는데 잘 안 될 수도 있고 또 실, 생각이 부족해서 실수로 잘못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개인이나 가정이나 <clears throat> 교회나 국가나 어디든 무언가 원망, 불평, 불안, 부정적인 것이 나에게 올 때 여러분 그때는 입을 열 때가 아니고 기도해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언어가 바뀌어야 인생이, 인생이 바뀐다는 말을 여러분 많이 들으셨죠? 미국의 저명한, 저명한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인간은 습관들의 묶음으로 이루어진 존재다라고 했어요. 그런 까닭에 그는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성품이 바뀌고 성품이 바뀌면 운명까지도 바뀐다라고 습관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습관은 본디 타고나는 것은 아니에요. 습관은 길들여진 것인데요. 어떤 습관을 길들이는가에 따라 그 인생이 제각각 달라지게 됩니다. 음, 법원을 들락거리는 사고뭉치 청소년들을 상담하고 있는데요. 가만히 보면 그들이 그 지경까지 가게 된 습관들이 있어요. 참 안타깝고 안타깝고 딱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십오, 육 년 이제 중학, 고등학생보다는 중학생들이 사고를 이 간이 조금 더 큰가 봐요. 사고를 더 많이 쳐요. 십오, 육 년 중학생들의 몸에 그 십오, 육 년 몸에 밴 그 습관들 정말 고치기가 힘들어요. 뭔가 큰 전환점이 있지 않으면 쟤들이 평생 저러고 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 언어를 잡지 않으면 신앙 성장이 어렵다고 합니다. 돌려 말하면 성숙한 신앙은 언어를 바꾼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언어가 불평과 원망과 부정적으로, 부정적인 것으로 일관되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더 많은 기도로 요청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올라서 있는 외줄이 위태롭고 뭔가 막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답이에요. 요즘 뉴스를 보면 인생을 포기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이 많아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 주변에서도 그런 일들을 많이 듣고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아시죠? 그 상황에서 다윗은 거대한 골리앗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았어요. 골리앗이 어떻게 그런 싸움을 이길 수가 있고 이렇게 담대하게 나갈 수가 있었을까요? 그는 골리앗을 보지 않고 그의 시선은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려는 참 좋으신 아버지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시선은 아랍 군, 애굽 군대와 출렁이는 홍해 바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보셔야 돼요. 이제 홍해 앞에서 모세가 절체절명의 상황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르는 말을 보세요. 아직 홍해가 갈라지기 전 뒤에서 추격하는 군대가 다가오는 그런 상황에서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지금 홍해 앞, 홍해 바다 앞과 같은 벼랑 끝에 놓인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벼랑 끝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은 함부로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결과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신 결과가 어쩌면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항상 최선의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모세의 부탁처럼 때로는 가만히 있는 것이 위대한 믿음입니다. 가만히 서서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너희 자리를 지키라, 그 자리에 꿋꿋이 서 있으라는 뜻인데요. 비록 현 상황이 절박하다 하더라도 다급해하거나 결코 좌절하지 말고 조용히 그 상황을 대면하라는 명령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결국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라는 준엄한 지시입니다. 넘실대는 홍해 바닷물이나 중무장한 애굽 군대를 바라보지 말고 위로, 위로부터 오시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소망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십사 절 다시 볼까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여러분, 이 한마디면 게임 끝 아닙니까?
우리는 구체적인 우리의 삶 속에서 능동적으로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맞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흐트러뜨리면 안 됩니다. 오늘 드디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구름 기둥도 뒤로 옮겨가고 홍해의 바람을 일으키셔서, 일으키셔서 마르게 하시고 건너가게 하셨어요. 여러분, 풍랑 속에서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clears throat> 참 좋으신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 하나님과 즐거운 경험, 하나님과 행복한 체험이 많은 사람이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누군지 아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유능한 곡예사처럼 손에 든 부채 하나를 믿고 외줄에 올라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십오 절에 이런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는데요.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크고 영화로우시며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과 구원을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가 아직 부족하십니까? 찬송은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을 증거하는 것이고 감사하는 마음의 자연적인 발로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홍해 앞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예요. 모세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능력과 권세로 우리 앞에 놓인 홍해를 가르시고 그의 권능으로 개인과 역사를 이끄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우리가 가는 길에 어떤 난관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인데 마치 믿음 없는 처럼, 없는 사람처럼 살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홍해를 다시 한번 해석해야 하는데요. 홍해 앞에서 우리가 겁을 먹을 수는 있지만 절대 죽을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홍해는 우리에게 겁을 줄 수는 있지만 아무 짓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 앞에 홍해를 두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여러분, 인생의 홍해 앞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믿음을 들여다보는 곳, 우리의 믿음의 수준을 들키는 곳이에요. 홍해 앞은 우리 각자가 연약한 자기 믿음의 현주소를 발견하는 곳이 홍해 앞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홍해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축복의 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홍해가 있을 때 홍해를 가르는 하나님의 기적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다윗의 시가 칠십삼 편 정도 다윗의 시예요. 저자가 밝혀지지 않는 시도 대부분 다윗의 시라고 추측하고 있는데요. 다윗은 많은 시를 지었고 그 많은 시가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 암송하고 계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쉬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다윗은 그의 평생에 걸쳐 쉼없이 기도하고 새 노래로 찬양했어요. 우리는 다윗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맞추어져 있다는 것을 그의 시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양을 치면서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교제 속에서 푸른 풀밭 잔잔한 시냇가를 경험했고 죽음의 골짜기를 경험을 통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노래했습니다. 그냥 룰루랄라 눈 감고 명상하고 지내다가 지은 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다윗은 평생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확신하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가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평생한, 평생의 노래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는 평안할 때뿐만 아니라 위험과 곤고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노래했어요. 시편에서 다윗은 평생 하나님과 함께 산 사람의 흔들림 없는 믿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외줄을, 외줄을 타는 곡예사처럼 불안과 걱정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다윗의 시는 많은 위로와 용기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쁨과 감사와 형통함이 아닌 어려움, 고난, 환난, 역경에 의해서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집니다. 이웃의 아픔을 알게 된 것도 나의 아픔을 통해서이고, 내 생각의 폭이 좀 넓어지고 이런저런 시야가 넓어지고 인생의, 인생을 보는 눈이 달라지게 된 것도 나의 승진, 나의 성공, 나의 형통함이 아니라 어려움과 고난, 역경의 시간을 보낸 대가로 얻은 거라는 거예요.
그런 대가로 우리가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나를 조금 더 성숙하게 사람이 되게 하고 내게 하나님의 성품을 갈망하게 한 것은 나의 성공의 시간이 아니라 역경의 시간을 통해서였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눈동자 안에 하나님이 있었어요. 그의 전생애와 노래 속에서, 그의 전생애와 노래 속에는 하나님을 통한 삶의 해석이 들어있었고요. 날마다 하나님을 체험하며 경험하는, 늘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주의 편만에 있는 하나님을 노래하는 삶이었습니다. 고난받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해서 내가 주의 율례를 알았다 하는 다윗처럼 우리가 부정적이라고 생각하는 삶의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진토와 같은 성질을 가진 사람이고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은혜이고, 그래서 그 속에서도 우리가 노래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믿음을 알게 된 때는 그가 잘 나가던 때가 아니라 범죄하였을 때나 쫓겨다닐 때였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긍휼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속에 의가 일도 없고요. 나약한 정신과 마음은 하나님의 도움 없으면 버틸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 앞에 놓인 홍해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라는 것이고요. 홍해를 가르고 영적, 육적 축복을 주시겠다는 사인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항해를 하는 동안에 우리가 애굽을 탈출하는 영광과 기쁨의 순간을 만날 수도 있고 애굽 군대와 홍해 같은 난관을 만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여러분과 저가, 저가 있다고 말씀하셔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끊어지지 않는 믿음의 삶을 힘차게 걸어가는 우리 모든 예배가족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벼랑 끝에서도 감사하며 찬송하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러분 살아봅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고요. 하나님이 도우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